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간밤에 테슬라 주가가 또 하락을 하며 연속 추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멤버십 게시판에는 장전부터 하락에 대한 이유를 말씀해 드리며 상황과 조언해드렸습니다. 테슬라 주가는 현재 피이알과 주가 대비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와 있는데요. 중국 관련해 리스크와 에프이디로 인해서 좀 과하게 내려왔다 생각이 드네요. 그럼 테슬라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 차이나의 사장인 탐주 샤오통을 테슬라의 글로벌 씨이오로 승진시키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테슬라 차이나 사장은 기아급수적인 판매 증가를 포함하여 테슬라를 중국에서 많은 성공으로 이끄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고 밝혔고, 그는 현재 테슬라의 주요 수출 허브인 기가 상하이의 개발을 도왔으며 중국의 서비스 센터를 설립하기 위해 노력했다고 합니다. 원래는 테슬라의 슈퍼차저 프로그램 책임자로 시작했던 탐주 샤오통은 테슬라의 글로벌 부사장 겸 중국 사장으로 승진하기까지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일론 머스크의 후계자 이야기가 최근 재판에서 나왔고, 이 부분 때문에 머스크가 사임을 고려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추측했었습니다. 머스크는 트위터를 인수한 후 몸이 두 개라도 모질랄 정도로 바쁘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스페이스X의 프로젝트 관련 신경 써야 할 부분도 많다고 합니다. 여기에 테슬라 주주들은 주가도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불안과 걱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번에 글로벌 씨이오로 승진이 된 탐주 샤오통이 일론 머스크의 후계자라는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그가 만약 일론 머스크의 후계자가 된다면 저는 테슬라의 비중을 줄이기 위해 매도를 고려할 것입니다. 그 이유는 도군티비 기준에 일론 머스크의 후계자로서 그는 많이 부족하고 역량도 모자란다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단순 루머이길 바라며 앞으로의 전개 상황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현재 테슬라 회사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래요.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